이어서 소개해드릴 분은 저희 법인과 심리 지원 프로그램의 기획을 준비하고 있는 분인데요. 사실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까지 많은 고민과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첫 시작을 알리는지라 저도 좀 설레는데요. 드라마 마케팅 총괄과 다양한 프로젝트 매니저 경험을 가진 심리상담 박사로 심리상담센터 두 번째 마음을 운영하고 계신 노은정 소장님이십니다. 그럼 노은정 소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두 번째 마음이라는 심리상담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노은정입니다. 어, 저는 이제 아까 소개를 해주신 것처럼 좀 특이하다면 특이하다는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드라마 마케팅 일을 하면서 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상담 전문가가 됐습니다. 어, 사실 이 드라마 마케팅 일을 할 때 뭐가 바쁜지도 모르고 항상 이렇게 정신없이 좀 지냈었는데요. 어, 이렇게 빛이나 재단과 같이 함께 좀 일을 하게 되면서 저도 이제 여러 가지 고민들을 좀 하면서 프로그램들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올해 하반기부터 좀 선보이게 될 젊은 예술인들을 위한 심리 지원 프로그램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요. 뭐 같이 책을 읽고 영화를 보면서 좀 예술적인 얘기들을 같이 나눌 수 있는 문화 프로그램들도 있고요. 또 나의 마음을 좀 이렇게 돌아보면서 우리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집단 프로그램도 있고, 또 우리가 자살 방지나 위기 개입에 대해서 함께 좀 그 신호들을 알아차리고 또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서 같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 마음을 같이 살펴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 그리고 캠페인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젊은 예술인들은 어떻게 보면 이 현실 앞에서 내가 마음이 어렵거나 불편하거나 힘들 때도 그 이야기들을 잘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어서 그것들을 우리가 좀 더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그런 장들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열심히 이렇게 좀 준비를 하게 되었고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제가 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또 상담 전문가가 됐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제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제가 좀 잘 몰랐던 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가 힘든지 정확하게 잘은 모르겠는데 불편하거나 어렵거나 이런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제가 이제 공부를 하고 이 상담 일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나에 대해서 되게 잘 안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종종 나의 마음을 잘 보살피는 일을 잊어버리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그 씨에스 루이스라는 종교학자가 한 말 중에 어, 알 수 없어서 위로받을 수 없는 열망, 이런 말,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은 내 마음을 나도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위로를 받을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이것을 해결해야 좋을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를 때가 많이 있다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내 마음에서 이렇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를 때 어, 항상 이렇게 어렵고 힘들다고 느낄 때는 주변 사람들과도 같이 좀 얘기를 해보는 것도 필요하고요. 또 전문가를 만나서 내 마음이 어떤지를 살펴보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주제로 잡았던 게 죽고 싶은 마음과 살고 싶은 마음이었는데요. 어, 사실 우리가 장난처럼 아, 죽고 싶다 그냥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있고, 정말로 너무 어떤 어려운 마음이 들 때 아무한테도 그 말을 하지 못하고 내 삶을 좀 끝내고 싶다 이런 마음을 들게 하는 때들도 많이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굉장히 가혹하고 잔인한 말들을 하는 경우들도 때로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나 스스로에게 이 죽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너무 당황하거나 놀라거나 이 마음에 뭐가 좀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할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내 옆에 있는 웃고 있는 이 친구도 때로는 죽고 싶은 마음을 느낄 때도 있고 나도 그러한데 이것이 나한테만 있는 마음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무섭거나 당황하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 견딜 수 없고 좀 버틸 수 없고 정말 더 이상은 뭔가 못하겠다라는 마음이 들 때 어, 저는 그럴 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프로이트라고 하는 유명한 학자가 사람에게는 삶에 대한 본능과 죽음에 대한 본능이 같이 있고 그것은 같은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 죽고 싶을 정도로 정말 괴롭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에서 내가 이렇게 살고 싶다, 그리고 죽고 싶을 만큼 어떻게든 살고 싶다라는 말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완전히 다르지 않은 이야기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내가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마음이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가지 마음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마음을 어떻게 다루는 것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굉장히 좀 헷갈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죽음 뒤에는 사실은 너무나 강렬하게 내가 살고 싶은 어떤 마음, 그리고 고통스럽고 아픈 그 마음 뒤에 어떻게 보면 내가 살고 싶은 마음으로 정말 확장되고 성장하고 이런 마음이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일 텐데요. 그 프로이트가 말하기는 우리가 사실 죽고 싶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엄마의 뱃속으로 그 평화로운 상태로 가고 싶은 것이기도 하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정말 막 생물학적인 어떤 것도 있지만 내가 정말 고요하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으로 그렇게 좀 쉬고 싶어 라는 말이기도 하다는 것을 좀 내가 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삶에서 느끼는 불편하고 어려운 마음들에 대해서 어, 느낄 때 이런 것들을 한번 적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삶에는 두 가지 재앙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하나는 특별한 재앙이고 하나는 일반적인 재앙이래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그 일반적인 재앙은 내 나이대의 사람들이 삶을 살아갈 때 그냥 보편적으로 사람이라면 겪게 되는 어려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 겪는 게 아니라 지금 옆에 있는 웃고 있는 내 친구도 사실은 겪을 수 있는 어려움이라는 거를 좀 이해하면 이 어려움이 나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좀 충분히 겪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좀 이해할 수 있고요. 특별한 재앙은 뭐냐면 그것과 다르게 내 삶에서 나만 정말 많이 겪었던 뭐 가족 내의 폭력이라던가 뭐 성적인 트라우마라던가 아니면 지인의 가까운 어떤 가족의 죽음이라던가 이런 것들이죠. 사실 이 특별한 재앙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요. 이것이 사실은 내가 어떤 뭐 성격이나 어떤 것들 때문이 아니라 이 환경이 나에게 주는 정말 다른 사람들이 겪지 않았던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좀 들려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 정말 내가 겪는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어, 정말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거를 얘기해 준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저희 상담센터 이름이 두 번째 마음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 두 번째 마음이 뭐 어떤 뜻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사람은 초심이 중요한데 이 두 번째 마음이라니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두 번째 마음은 사실 어떤 거냐면요. 내가 여태까지 알지 못했던 내 마음 있잖아요. 내 안에 있는데 내가 한 번도 발견하지 못했고 내가 알아차리지 못했던 내 마음이 나에게 건네오는 말, 그런 것들을 내가 좀 알아차리면서 아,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좀 알아차리고 느껴주고 하는 새롭게 등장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들 때 그 안에 분명히 살고 싶은 어떤 마음이 함께 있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나의 두 번째 마음일 수도 있겠죠. 어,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내가 정말 죽고 싶거나 힘이 든다라는 마음이 들 때 저는 너무 자신을 몰아붙이거나 가혹하게 대하지 말고 자신에게 조금 더 따뜻하고 허용적인 말들을 좀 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좀 조심스럽기는 하지만요. 종현 씨가 남기고 간 말인데요. 정말 이만하면 잘했다. 네, 이만하면 잘했고 수고했다 라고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손을 좀 토닥토닥 하면서 이만하면 잘했다고 한번 해주세요. 네, 이만하면 잘했다. 그리고 옆에 친구에게도 이만하면 잘했다. 잘 살고 있고 또 잘 살아갈 것이다 라고 토닥토닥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정말 웃고 있지만 그 마음속에 얼마나 어렵고 불편하고 또 죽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좀 물어봐 주기도 하고 어, 정말 수고했어, 정말 고생했어 이런 말들 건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그 소설에 나오는 어떤 장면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그 개선문이라고 하는 <laughs> 소설에 여자 배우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여자 배우가 죽으려고 물에 빠져요. 근데 이렇게 같이 살아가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게 아까 말했던 죽어가는, 죽고 싶은 마음에서 정말 살고 싶은 마음으로 변하는 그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장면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죽고 싶은 마음이 살고 싶은 마음으로 변하는 그 장면에 대해서 적은 겁니다. 진실로 불행하면 일주일도 영원 같아요. 나는 몸도 마음도 나라는 전체가 모두 불행했기 때문에 일주일이 지나니까 완전히 녹초가 되었습니다. 불행밖에 없고 보면 더 이상 불행해지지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불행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갑자기 나에게도 모르는 슬슬 살아난다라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당신은 나를 비웃을 수도 있지만 나는 내가 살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고 아무래도 좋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 모든 것을 가지고 내 모든 것을 느낍니다. 숨을 쉬는 것도 달라졌고 내 눈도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온 몸의 관절들이 다시 뜻을 갖게 되었고 내 손도 더 이상 빈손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든 무슨 말을 하든 나는 아무 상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고 날고 뛰고 몸을 내던지면서 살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행복합니다. 그리고 내가 행복하다는 말을 하는 것에 겁나지 않고 조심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이게 개선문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정말 이 죽고 싶은 마음이 어떻게 살고 싶은 마음이 되는지를 좀 잘 담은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도 나에게 정말 불편하고 어떤 어려운 마음들이 등장할 때, 아, 정말 내가 죽고 싶을 만큼 살고 싶구나. 내 마음에는 죽고 싶은 만큼 살고 싶은 마음이 같이 있구나. 이것들을 잊지 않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